네, 안녕하세요. 청춘하우징 허솔민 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춘하우징 신성우 이사입니다.
네.
부장님, 굉장히 오랜만에 출연을 하세요.
네. 네, 매번 찍어주기만 하다가 간만에 출연을 했습니다.
네. 오늘 나온 곳은 어디죠?
오늘 나온 곳은 파주 야당동인데요.
네.
위치가 굉장히 좋아요.
얼마나 좋길래 그래요?
네, 운정역 도보 5분 거리로 새로 신축 현장이 오픈을 했어요.
네. 네. 그럼 오늘 나온 현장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나온 현장은 총 3개 동에 20세대로 나와 있고요.
네. 네.
일단 입지도 굉장히 좋고, 일단 이 집 자체도 지금 풍동에서 1차 분양을 시작하고 여기 또 파주 야당동에 새로 오픈을 한 현장인데, 인테리어부터 시작해서 다 최고급 자재에 외관까지도 라임스톤으로 굉장히 이쁘게 잘 나온 현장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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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러면 이제 집 내부 영상 촬영하면서 꼼꼼히 안내를 해주시고, 일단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와 실입주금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분양가 같은 경우는 이제 3억 후반부터 4억 초반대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와.
<laughs> 일단 면적이 36평형인데 굉장히 넓은 3룸이죠.
네. 그렇죠. 그리고 층고가 2.7m가 나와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맞아요. 옵션도 거의 풀옵션이라고 보셔도 될 정도로 잘 들어가 있고, 실입주금은 최저로는 2천부터 가능하고요.
네. 그럼 이제 실입주금. 네.
보통 한 4, 5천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요. 그럼 빠르게 집 내부 영상 촬영하면서 나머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네, 집 보러 가시죠.
가시죠.
네, 전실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일단 딱 보이시면 벽면부터 타일로 굉장히 베이지 톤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돼 있고, 바닥은 이제 바닥도 마찬가지로 미끄럼 방지 타일이 시공이 다 돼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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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세린 타일 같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동일한 걸로 들어가 있고, 여기는 이제 키 큰 신발장 3칸인데 손 안 닿는 곳까지 수납장이 들어가 있어요.
네. 네.
네, 저는 손이 안 닿아요.
그래요? 등도 되게 이쁘게 들어가 있네요.
<laughs> 맞아요. 현관등도 굉장히 이쁘고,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은 여기 일괄소등 스위치도 이쪽에 나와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여기 중문은 센서형 이제 자동문으로 들어가요.
네. 여기 이렇게 보면 이렇게 센서가 있습니다.
네. 아직은 시공이 안 돼 있는데,
안에서 나오실 때는 그 누르는 버튼으로 누르고 나오는 거고, 네.
그쵸. 네, 들어올 때는 자동문으로 열리고.
그럼 양쪽에 무거운 짐 들었을 때도 굉장히 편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첫 번째 방 먼저 소개시켜드리면, 방 사이즈는 딱 평균적인 사이즈예요.
와. 네.
첫 번째 방은.
네. 네.
대신에 이제 옵션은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시스템 에어컨에 개별 온도 조절기까지 기본 옵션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네.
벽지는 이제 화이트 톤으로 실크 벽지와 이제 강마루가 이쁘게 들어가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테라스 세대예요.
네. 네.
저희는 이제 기준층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 건데 한 반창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네. 일반적인 방에 들어가는 창으로 나오겠죠.
그쵸. 반창으로 LG 하우시스 이중창으로 시공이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밖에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인데, 예, 방음이 잘 되기 때문에 확실히 공사 소음이 완벽하게 차단되고 있고요.
네. 그쵸. 그쵸. 또 이쪽으로 보시면 또 붙박이장이 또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와, 네. 와, 근데 이거 구성이 좋아요.
그쵸.
전신 거울도 붙어 있고.
그쵸. 안에 붙박이장도 구성도 되게 좋은데, 자녀방으로 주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여기가 제일 작은 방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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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보다 또 훨씬 큰 두 번째 방 소개시켜 드릴게요.
두 번째 방.
네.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잘 나왔어요.
네.
여기도 첫 번째 방이랑 옵션은 다 똑같이 들어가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붙박이장이 시공이 돼 있는데,
네. 여기가 첫 번째 방보다 붙박이장 사이즈가 조금 큰 것 같아요.
그쵸. 한 칸 더 있죠.
네.
이 매립형으로 선반까지 다 돼 있는데 사이즈 자체가 훨씬 길게 나와서 여기가 자녀분 사용하시기 훨씬 편할 거예요.
네. 네. 네.
네.
더 여기는 형이나 누나가 쓰면 좋을 것 같고요.
그쵸. <laughs> 첫 번째 방은 막내가 쓰고, 그렇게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 바로 맞은편 쪽 가기 전에 여기 벽면은 다 이제 포세린 타일로 마찬가지로 베이지 톤에 깔끔하게 잘 나와 있어요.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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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렇게 도어 색상도 보면 우드톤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좀 호불호가 없는 그런 타일이고.
그쵸. 맞아요. 네.
네.
그 공용욕실인데 공용욕실도 사이즈는 굉장히 넓게 잘 나왔어요.
맞아요.
여기가 샤워 파티션이라든지 부스가 하나 딱 들어왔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쵸.
충분히 들어갈 사이즈가 나오죠. 욕조도 조금 짧은 걸로는 네, 맞아요.
충분하죠. 욕조도 다 들어갈 정도로 사이즈로 나와요. 일단 샤워기도 골드톤으로 해바라기 수전이 이쁘게 잘 나와 있고, 구성은 깔끔하게 잘 나와 있어요.
네, 맞아요. 일단 공간이 넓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쵸. 네. 그리고 먼저 거실 공간 먼저 소개시켜드리면, <laughs> 네.
와, 굉장히 넓은데? 광고거실이에요.
일단 이 집 분위기 자체가 베이지 톤으로 좀 깔끔하게 잘 나온 편이에요.
네. 맞아요.
아트월이라든지 소파월도 다 마찬가지로 타일 시공이 다 돼 있고, 이렇게 양쪽으로 다 TV 자리, TV 유선 콘센트가 다 들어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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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소파월 아트월 할 거 없이 다 이게 포세린 타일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뭐 원하시는 쪽으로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쵸. 그쵸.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루버 셔터가 시공이 돼 있는데, 여기 1층 세대다 보니까 이렇게 돼 있고, 위에 층도 마찬가지로 설치는 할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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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네.
설치가 되는 동도 있고, 네.
원하시면, 그쵸. 원하시면 설치를 다 해드리고, 옵션은 이제 전열 교환기와 이쪽에 대용량 삼성 시스템 에어컨이 다 들어가 있고요.
네. 네. 네.
간접 조명과 이제 매립등도 깔끔하게 일정한 간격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오. 네.
이쪽으로 이제 비디오폰이랑 거실 주방 온도 조절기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그 맞은편 쪽에 이제 주방 공간인데, 오, 여기 옆쪽에도 있네, 수납장이.
네. 오.
오, 좀 짧긴 하네요.
네. 그래도 저기 수납 많은 어머님들 좋아하시니까.
<laughs> 그쵸. 그쵸, 그쵸. 그 주방 공간은 요 앞쪽을 먼저 보시면 식탁 자리가 이쁘게 딱 나와 있어요.
네. 네. 맞아요. 이렇게 자개로 되어 있는 식탁등도 아주 우아하게 달려있고요.
이거 딱 해보면 굉장히 소리가 청명해요.
네. 네.
네. 옆쪽으로 다 선반까지 이쁘게 시공을 다 해주셨고, 여기도 전기 콘센트가 있으니까 소형 가전을 여기다 올려도 될 것 같아요.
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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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인테리어 효과 아주 최고일 것 같습니다.
그쵸. 밑에 쪽도 수납장으로 다 돼 있고, 여기는 한 4인 정도 식탁 하나 놓으시면 딱 알맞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안쪽 오시면은 이쪽에 이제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도 다 기본 옵션으로 다 들어가고, 그쵸.
그리고 네. 무상 옵션이죠. 네.
위쪽에 수납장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네.
이쪽으로 보시면 이제 전자레인지 그 광파 오븐이죠.
네. 광파오븐. 네.
네, 들어가 있고, 여기 유압 리프트 방식으로 밥솥자리까지 네, 이쁘게 들어가 있어요.
밥솥장이 아주 굉장히 크게 잘 돼 있어요. 근데 부장님, 제가 이 집 층고가 높다 보니까 요렇게 그냥 상부장이 꾸며져 있는 대로 끝났으면 조금 심심했을 텐데 간접 조명을 또 안쪽에다 쏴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럭셔리해요.
네. 그쵸. 남아요. <laughs> 그쵸. 맞아요. 그쵸. 또 수납 공간은 상부장, 하부장 다 넉넉하게 들어가는 편이고, 이쪽 사각개수대와 환기창까지 맞통풍 구조로 깔끔하게 나와 있고, 이쪽 상판도 깔끔하게 잘 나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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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면까지 다 이렇게 대리석으로 마감을 해가지고 관리가 굉장히 편할 것 같고요.
벽면까지. 네, 그쵸. 청소하시기도 편하고, 여기는 3구짜리 전기 쿡탑인데 2구 인덕션, 1구 하이라이트 대신에 여기 가스 배관이 또 나와 있어요.
네. 오.
그러다 보니까 가스레인지를 충분히 교체를 하실 수 있죠.
네. 네.
그리고 밑에 쪽 보시면은 이렇게 식기세척기까지 딱 숨어 있어요.
오, 이쁘네.
닫아 놓으면은 맞아요.
빌트인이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티 안 나게.
밥솥장이 있는데도 이 장 안에도 밥솥 자리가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좋은 것 같고요.
하나 더 있어요. 그쵸. 또 안쪽으로 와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포켓 도어로 이렇게 시공되어 있는 다용도실.
네, 오.
다용도실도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왔어요.
여기 엄청 넓게 잘 나왔어요.
네, 엄청 넓은데 이쪽으로 일단 워시타워 자리 나오고도 이쪽 공간이 많이 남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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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많이 남죠.
그쵸. 그러다 보니까
사이즈는 참고해 주시면 되는데, 벽면도 탄성 코팅이 다 잘 되어 있고, 바닥도 타일로 마감이 잘 되어 있고, 창도 이렇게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습기나 그래도 이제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기준층의 반창이라도 이 막힘이 없어서 해가 더 잘 들어올 거니까 습기나 곰팡이 걱정은 없고, 이 넓은 공간을 세탁실로만 이용하기에는 좀 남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창의적으로 이렇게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미끄럼. 그쵸. 그쵸. 기준층은 반창. 네. <laughs> 그쵸. 맞아요. 그쵸. 아깝죠. 네. 맞아요.
분리수거 한번 여기다 둬도 좋을 것 같고.
그쵸. 분리수거와 뭐 세탁세제 전용으로 놓는 뭐 수납장까지 충분히 설치하실 수 있고요.
맞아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안방 공간.
네.
여기는 안방 사이즈가 완전 미쳤어요.
와, 진짜 미쳤어요.
<laughs> 네, 안방 사이즈가 너무 넓게 나오다 보니까, 와, 여기 뭐 침대 놓고 뭐 이것저것 다 놔도, 네, 공간이 충분히 넉넉해요.
네.
네.
캐비닛 침대 놓고도 공간이 충분히 남는데 이 길이가 5m가 훌쩍 넘었으니까요.
그쵸. 맞아요.
저 문까지, 제가 서 있는 곳에서 문까지 5m가 훌쩍 넘었기 때문에 뭘 들여놔도 부족함이 없는 공간이죠.
네. 그쵸. 그쵸. 뭐 기본 옵션은 이제 에어컨과 이렇게 전열 교환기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네. 이쪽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네. 그리고 창은 양쪽으로 다 나와 있다 보니까 뭐 환기나 뭐 이런 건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네. 채광도 너무 좋고.
그리고 이쪽에는 또 스탠드형 이제 화장대가 들어가 있는데 뭐 서서 화장하시고 아니면은 좀 큰 의자 하나 놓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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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위쪽으로 액세서리함까지 구성은 깔끔하게 잘 나와 있어요.
와, 이런 게 또 무상으로 들어가 있으면 너무 좋죠. 콘센트도 이쪽에 있으니까 뭐 헤어 드라이기라든가 이런 거 이용하기에도 너무 좋은 것 같고요.
그쵸. 그쵸. 기본으로 있죠. 그리고 이쪽 옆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드레스룸이 있어요.
네. 와, 방이 이렇게 넓어서 없는 줄 알았죠.
<laughs> 근데 드레스룸 사이즈가 요건 조금 아쉬워요.
근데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사계절 옷도 좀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 옷이 많으신 분들 기준으로는 여기다가는 뭐 데일리 룩이나 이런 것들 계절 지난 옷들을 보관하고 안방에다 붙박이장을 하나 설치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쵸. 근데 부부가, 그쵸. 맞아요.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가 워낙 넓게 나오다 보니까 충분히 어느 쪽이든 붙박이장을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쵸. 네. 그리고 옆쪽으로는 안방 욕실.
안방 욕실. 와, 안방 욕실도
여기는 안방 욕실도 사이즈가 잘 나왔어요.
넓어요.
네.
네.
여기다가 파티션 같은 거 충분히 설치하셔도 사용하시기엔 전혀 불편함이 없어요.
네. 맞습니다.
여기는 안방 욕실이라고 보조 욕실이라고 하기엔 좀 애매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메인 욕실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충분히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쵸.
네.
오늘 파주 운정역 도보 5분 거리 초역세권 현장이 새로 오픈을 해서 저희가 빠르게 찾아왔는데, 일단 분양가 자체도 3억 후반부터면 지금 시세로 따지면 너무 착하게 잘 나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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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도 빠지는 거는 뭐 사실 워시타워밖에 없고.
예. 그쵸.
네.
옵션도 워시타워 빼곤 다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고, 공간도 다 넓게 잘 빠져 있고, 인테리어 자체도 고급 자재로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네.
오늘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